메트로 밴쿠버에서 이보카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보카 쉐어는 메트로 밴쿠버 지역으로 사업을 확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어메이징 브렌트우드에서 Evo Car Share 주차장을 찾을 수 있으며 일 층에 전용 주차장이 있습니다. 이보카 쉐어는 트위터를 통해 버나비에 더 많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은 사업 확장을 환영하며 서리와 코키틀람 등 메트로 밴쿠버 다른 지역까지 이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리치몬드와 델타에는 아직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고 있으며 밴쿠버, 뉴웨스트민스터와 버나비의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곳은 앱으로 편리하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.